안녕하세요. 경기도 곳곳에 다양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정보통입니다. 민선 칠 기가 시작된 지 백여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십 일 화성에서는 앞으로 시정 비전을 발표하고 시민들이 함께하는 즐거운 축제가 펼쳐졌는데요. 우리 동네 정보통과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지난 유월 실시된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앞으로 사 년 동안 우리 지역을 이끌 리더들을 뽑는 선거가 무사히 치러진 지 백여일이 지났는데요. 민선 칠 기 백 일을 맞아 지난 십 일 화성에선 특별한 시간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많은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앞으로 변화하게 될 화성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는 비전 선포식인데요. 시작부터 시선 집중, 직접 꾸민 뮤지컬을 통해 민선 칠 기 비전 내용을 전달했는데요. 기분 좋은 변화, 행복 화성이라는 슬로건 아래 앞으로 화성시가 갖추어 나갈 다양한 모습들도 소개했습니다. 복지와 시민소통, 교육 등 모두 여든세 개의 공약을 통해 앞으로 화성시의 변화될 모습을 그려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날 오후, 최근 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떠오르며 많은 화성 시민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동탄 호수공원에서 더욱 특별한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운치 있는 호수공원의 가을밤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비어 축제인데요. 늦은 시간에도 공원을 찾은 시민들.
여기 그냥 가족들이랑 화성 축제한다고 해서 놀러 왔어요.
밤에 해서 그런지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 호수공원이라 가지고 너무 분위기도 좋고 가족들이랑 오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가을밤을 아름답게 수놓는 레이저 불빛과 흥겨운 음악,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공연들에 지켜보는 시민들은 눈을 떼지 못하는데요. 아이들은 물론 어른들까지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에 그만입니다.
문화재단에서 좋은 행사를 준비해 주셔서 좀 즐거운 마음으로 가을밤 정말 즐기고 있습니다.
저희가 화성시에 지금 이사 온 지 이제 작년에 이제 이사 일 년 됐는데 이제 시장님도 이제 바뀌셔가지고 화성시가 시민이 정말 바라고 좋은 점 정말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축제에서 빠질 수 없는 먹거리도 준비가 됐는데요. 지역 내 상인들이 직접 만들어 저렴하게 판매하는 만큼 포기할 수 없는 야식 타임. 특히 맥주의 영원한 단짝, 치킨은 절대 빠질 수가 없겠죠?
시민이
모두 함께 잔을 부딪히며 새롭게 발전될 화성의 모습을 떠올리는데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해서 더 즐거운 순간들입니다.
좋은 언니들하고 모처럼 만나서 이 축제에 와서 있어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내년에 진짜 다시 오고 싶은 심정이에요.
근데 앞으로 동탄 발전을, 동탄 이동 이 발전을 위해서 정부하고 경기도에서 많이 투자와 모든 그 공사 같은 거 계획대로 트램이라든가 그런 거를 공사를 진행을 체계적으로 그 계획에 맞게끔 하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민선 칠 기의 시장은 특정한 사람을 위한 시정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시정, 우리 모두를 위한 시정, 누구도 소외받지 않는 시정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하이라이트가 시작됐는데요. 새로 개장된 분수에서 펼쳐지는 특별한 쇼, 호수 위 보름달을 만날 수 있는 루나쇼가 펼쳐졌습니다. 경기도 시공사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통해 완성된 루나쇼는 첨단 아이티와 분수 기술을 적용한 뉴 미디어 쇼인데요. 까만 하늘을 배경 삼아 허공을 아름답게 물들이는 물줄기들이 마치 달의 춤을 보는 기분인데요. 사람들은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기 위해 사진을 찍기도 하고 두 눈에 오랫동안 담기도 하는데요. 화려한 조명과 어우러진 쇼가 사람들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오랜만에 가족들 이렇게 나와서 좋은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이렇게 딸하고 같이 좋은 시간 보내니까 참 좋은 것 같네요. 자주 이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애들하고 또 이렇게 밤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동네에 이렇게 문화가 있으니까 멀리 안 나가도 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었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이런 축제가 앞으로 자주 화성에서 열렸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화성시민 모두가 함께 미래를 그리고 행복을 꿈꿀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새로운 비전처럼 원활한 시민소통을 통해 더 멋진 화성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